이번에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.
네.
이제 사랑을 찾는 사람들, 뭐 사랑을 갈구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
음, 음.
그런 사람들이 먼저 해야 될 일은 뭐가 있어요?
아, 일단 나 자신부터 올바르게 좀 이제 행동이라던가 생각이라던가 뭐 누군가랑 함께 한다고 하는 거잖아. 사랑이라는 거는. 근데 누군가랑 함께 할 때 그 상대방을 불편하지 않게끔 해줘야 되는 거고 나의 행동으로 이 사람이 상처받지 않고 이래야지 이 인연이 오래 갈 수 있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. 그렇게 맞춰가면서 정도 생기고 사랑도 생기는 거지, 사실은. 그래서 무조건 띠로리 <laughs> 이거 바라지 마시고 이제 뭐 그냥 아, 요 정도면 되겠다 싶으면 이제 맞춰가는 것 같아. 근데 누군가한테 바라지 말고 나 자신부터 내가 이 사람한테 바랄 만큼 나는 그만한 사람이 됐나부터 한번 되돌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사랑을 왜 갈구하는 것 같아요?
왜 외로워서 그러는 거지.
외로워서?
그리고 유독 혼자 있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. 근데 내가 옛날에 그랬거든. 난 진짜 혼자 있는 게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혼자 있잖아? 그러면은 차 끌고 새벽에라도 네일 아트샵 가서 네일도 받고 막 미용실도 가고 막 기도도 알지? 혼자도 많이 다닌 거.
어.
막 그랬는데 이제 또 시간이 흐르다 흐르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뒤통수 맞고 가만히 있어도 없는 얘기 지어내고 막 나를 시기 질투하고 막 이러는 일들이 특히 무당 바닥에는 더 많잖아. 그러니까 나중에는 아 씨발 옆에 있는 사람도 싫어 이제는. 어느 정도 좀 고단수가 된 것 같아. 그런 거 보면 사랑을 갈구하는 사람은 아직 순수한 사람이지 않을까. 예, 세상의 쓴맛을 좀 덜 본 사람이지 않을까 싶어요.